일반적으로 비염이라고 하면 알레르기성 비염을 생각하지만 비염에도 원인과 증상에 따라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흔히 접하는 알레르기성 비염은 폐가 차가워서 생기는 병인데요. 폐가 찬 공기에 의해 손상을 입어서 장애가 생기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조그마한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등과 허리가 오싹해지면서 찬 기운이 폐로 들어가면 즉시 코가 막히고 콧물과 재채기를 동반하면서 냄새도 맡기가 어려워집니다. 한편 콧속이 건조하고 조이는 듯한 통증을 일으키며 코피가 자주 나는 증상을 보이면 위축성 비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에 주름이 생기듯 코 점막에도 주름이 생기게 마련인데요. 위축성 비염은 코 점막의 노화 현상으로 인해 정상적인 수방, 수분 공급이 되지 않아 생기는 병입니다. 일반적으로 중년 이후에 주로 나타나지만 근래에 들어서는 과음, 과로, 흡연, 항생제의 남용 등으로 인해 젊은 층에서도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코감기가 지속되어 코 점막만이 안이 곪거나 붓고 코막힘, 재채기, 콧물 등의 증상을 보이는 급성비염, 만성적으로 코 점막이 부어있어 코가 막히고 콧물이 목으로 흘러 넘어감으로 인해 목에도 불쾌감이 있고 머리가 무겁고 주의력이 결핍되는 만성 비후성 비염이 있습니다.